석 달째 아들에게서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 사실을 깨달은 건 우연이었어요. 병원 대기실에서 순서를 기다리다가 무심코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통화 기록을 내리는데 손이 멈췄어요. 아들 이름 옆에 석 달 전이라고 적혀 있더군요. 그제야 알았습니다. 내가 먼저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걸요. 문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명절 인사 한 번, 용건 한두 마디가 전부였어요. 가슴 한쪽이 서늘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언제부터 이렇게 혼자였을까? 언제부터 내 마음을 꺼낼 사람이 없어졌을까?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조용한 거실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신발을 벗으며 생각했어요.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너무 많이 챙긴 걸까? 아니면 너무 조용히 있었던 걸까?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어요. 나는 매달리지 않았고 그저 기다렸을 뿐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마음이 텅 빈 걸까요? 혹시 지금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도 와 닿으셨나요? 비슷한 마음이시라면 오늘 영상이 작은 위로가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그 한 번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잠시 뒤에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이 마음을 바꿨는지. 미워하지 않으면서도 편해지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지난 일 년을 돌아봤습니다. 아들에게 전화를 건 날들이 떠올랐어요. 생각해보니 늘 제가 먼저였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니? 밥은 제때 먹고 있니? 회사 일은 괜찮고? 물어보는 쪽도 저였고, 대화를 이어가는 쪽도 저였습니다. 아들 대답은 짧았어요.
괜찮아. 잘 지내. 바빠.
그리고 침묵이 흘렀습니다. 제가 다시 말을 꺼내지 않으면 그대로 끊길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또 물었습니다. 주말에 시간이 있니? 건강은 괜찮고? 전화를 끊는 쪽도 늘 아들이었습니다.
엄마, 나 지금 바빠. 회의 들어가야 해서. 운전 중이라 위험해.
그럴 때마다 저는 빨리 마무리했어요. 그래, 바쁜데 미안해. 조심해서 가. 전화를 내려놓으면 허전했습니다.
더 물어보고 싶은 게 많았는데 차마 붙잡을 수가 없었어요. 지난 설날이 떠올랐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장을 봤어요. 시장 문 열자마자 들어가서 좋은 고기 고르고 나물도 사고 과일도 한 박스씩 샀습니다. 손수레가 무거워서 허리가 아팠지만 괜찮았어요. 아들 가족이 오는 날이니까요. 집에 와서 바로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전을 부치고 나물을 무치고 국을 끓이고 과일을 깎아서 예쁘게 담았어요. 열두 시쯤 아들 가족이 도착했습니다.
어머니, 저희 왔어요.
며느리가 먼저 인사했어요. 저는 반갑게 맞았습니다. 그래 왔구나. 길 안 막혔니? 식사를 마치고 아들은 소파에서 휴대폰을 받고 며느리는 아이들 옆에 앉아 있었어요. 저는 주방에서 설거지를 시작했습니다. 그릇이 많았어요. 전 부친 팬도 씻어야 했고 냄비도 여러 개였습니다. 설거지를 끝내니 세 시가 넘었어요. 거실로 나오니 아들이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이제 가봐야겠어. 차 막히기 전에.
그리고 문이 닫혔습니다. 다시 혼자가 됐어요. 소파 쿠션이 흐트러져 있었고 탁자 위에 과일 껍질이 남아 있었습니다. 치우면서 생각했어요. 오늘 하루 어땠나? 좋았다기보다는 그냥 끝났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이상한 건 아들도 며느리도 나쁘지 않았다는 거예요. 무례하지도 않았고 인사도 했고 밥도 잘 먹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허전할까요? 왜 이렇게 서러울까요? 문득 깨달았습니다. 그들에게 오늘은 당연한 하루였다는 걸요. 어머니가 음식을 준비하는 것, 설거지를 하는 것, 그 모든 게 당연했습니다. 그 당연함이 저를 지웠어요. 제가 한 일들이 보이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아들이 먼저 전화할까? 아니면 그냥 이대로 흘러갈까? 확인하고 싶었어요. 두렵기도 했지만 알고 싶었습니다. 우리 관계가 진짜 어떤 건지요. 그날 밤 조용히 결심했습니다. 일주일만 먼저 연락하지 않아 보자. 전화도 문자도 하지 말고 그냥 기다려보자. 다음 날 아침 눈을 뜨자마자 휴대폰을 봤습니다. 습관이었어요. 늘 아침이면 아들에게 문자를 보냈거든요. 잘 잤니?
오늘 날씨 춥다더라. 감기 조심해. 손이 휴대폰으로 갔습니다. 문자 앱을 열려던 순간 멈췄어요. 아니야. 오늘부터는 안 돼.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휴대폰을 내려놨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이상했어요. 문자 한 통 안 보낸 것뿐인데 왜 이렇게 불안할까요? 첫날은 길었습니다. 설거지를 하다가도 휴대폰이 신경 쓰였고 장을 보다가도 아들 생각이 났어요. 하지만 참았습니다. 저녁이 됐습니다. 아들에게서 연락이 없었어요. 당연했습니다. 늘 제가 먼저 했으니까요. 사흘째 조금 익숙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휴대폰을 먼저 보지 않았어요. 대신 창문을 열고 바람을 쐬었습니다. 차 한 잔을 천천히 마셨어요. 나흘째 아들에게서 연락이 없다는 게 실감났습니다. 정말 용건이 없으면 연락을 안 하는구나. 정말 내가 궁금하지 않은 거구나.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직접 확인하니 달랐어요. 일주일째 되는 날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심장이 뛰었어요. 드디어 궁금해하는구나. 걱정하는구나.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엄마, 나야. 다음 주에 애들 데리고 여행 가려는데 차 좀 빌려줄 수 있어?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안부가 아니었어요. 걱정도 아니었습니다. 용건이었어요. 일주일 만에 건 전화가 차를 빌려달라는 말이었습니다. 잠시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미안하다. 이번에는 안 될 것 같아. 짧게 말했습니다. 처음으로 거절했어요. 전화를 끊고 소파에 앉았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나쁜 엄마가 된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상한 느낌도 들었어요. 뭔가 후련한 기분이었습니다. 처음으로 내 의사를 말한 것 같았어요. 그날 밤 기다렸습니다. 혹시 다시 전화가 올까? 엄마, 괜찮아? 요즘 왜 연락 없었어? 이렇게 물어볼까 기대했어요. 하지만 전화는 오지 않았습니다. 문자도 없었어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어요. 아들은 제 거절에 화가 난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무관심했어요. 차를 못 빌렸으니 다른 방법을 찾았을 뿐이고 그게 끝이었습니다. 이 침묵이 더 아팠어요. 싸우는 것보다 따지는 것보다 더 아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마음이 많이 무거우셨죠? 하지만 잠시 뒤에 말씀드릴게요. 이 침묵 속에서 제가 어떻게 저를 되찾았는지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두 가지 감정이 싸우고 있었어요. 하나는 죄책감이었고 하나는 해방감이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죄책감이 찾아왔어요. 내가 나쁜 엄마인 걸까? 아들이 필요할 때 거절한 게 잘못인 걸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하지만 낮이 되면 다른 감정이 찾아왔어요. 이상하게도 마음이 가벼웠습니다. 휴대폰을 자주 확인하지 않아도 됐고 아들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됐어요. 아무도 제게 요구하지 않았고 저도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냥 제 하루를 살았어요. 처음으로 제 시간이 온전히 제 것인 기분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을 열었어요. 바람을 쐬고 깊게 숨을 쉬고 하늘을 봤습니다. 그러고 나서 천천히 아침을 준비했어요. 오후에는 산책을 나갔습니다. 나무를 보고 바람을 느꼈어요. 어떤 날은 공원 벤치에 앉아서 한 시간씩 그냥 있었습니다. 아무 생각도 안 하고요. 책을 다시 읽기 시작했어요. 젊었을 때 좋아했던 소설들을 꺼냈습니다. 한 줄 한 줄 천천히 읽으니 예전에는 보이지 않던 문장들이 보였어요. 누군가를 기다리지 않으니 시간이 많았습니다. 친구들을 만나는 횟수도 늘었어요. 어느 날 친구가 물었습니다.
요즘 표정이 좋아졌어. 무슨 좋은 일 있어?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좋은 일은 없어. 그냥 나쁜 일이 줄었을 뿐이야. 외로움은 여전했습니다. 저녁이 되면 집이 조용했고 밤에는 혼자라는 게 실감났어요. 가끔 아들 목소리가 듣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전화를 걸지 않았어요. 그 외로움을 견디는 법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외로움과 평온함은 다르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전에도 외로웠습니다. 아들과 통화해도 외로웠고 명절에 가족이 모여도 외로웠어요. 그건 무시당하는 외로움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외로움은 달랐어요. 혼자지만 무시당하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저 스스로는 저를 존중하고 있었어요. 두 달쯤 지났을 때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이번에도 용건일 거라 생각했어요. 여보세요?
엄마, 나야. 요즘 어떻게 지내?
그 질문에 손이 멈췄습니다. 용건이 아니었어요. 안부였습니다. 두 달 만에 처음 듣는 안부 인사였어요. 며칠 뒤 아들이 집에 초대했습니다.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늘 제가 먼저 가도 될까 물어봤었거든요. 일요일에 아들 집에 갔습니다. 전처럼 새벽부터 음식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과일 한 박스만 사갔습니다. 옷도 편한 걸 입었어요. 식사가 끝나고 며느리가 설거지를 시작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제가 하겠다고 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에는 그냥 앉아 있었습니다. 아들이 일어나서 며느리를 도왔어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안 해도 되는구나. 그들끼리 잘하는구나. 두 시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음이 편했어요. 허전하지 않았고 외롭지도 않았습니다. 오늘 만남이 좋았던 건 제가 저를 잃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필요 이상으로 애쓰지 않았고 눈치 보지 않았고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상처받지도 않았어요. 이제 저는 압니다. 아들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기대하지 않아요. 며느리가 갑자기 저를 챙길 거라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관계가 예전처럼 가까워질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달라졌으니까요. 저는 더 이상 아들에게 매달리지 않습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아도 불안하지 않고 자주 만나지 않아도 괜찮아요. 도와줄 때는 여유가 있을 때만 도와주고 거절할 때는 미안해하지 않고 거절합니다. 외로움은 여전히 있습니다. 저녁에 혼자 밥을 먹을 때, 밤에 잠들기 전 누워 있을 때 문득 외롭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그 외로움 속에서도 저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외로움은 무시당해서 생긴 외로움이 아니거든요. 그냥 혼자라서 느끼는 외로움일 뿐입니다. 제가 저를 존중하지 않았을 때 아들도 저를 존중하지 않았어요. 제가 저를 당연하게 여겼을 때 아들도 저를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이제는 제가 저를 존중합니다. 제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제 감정을 귀하게 다루고 제 삶을 존엄하게 살아가요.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 중에 비슷한 마음을 가진 분이 계실까요? 자녀에게 먼저 연락하고, 먼저 챙기고, 먼저 걱정하지만 돌아오는 건 침묵뿐인 분들 말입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잘못한 게 없어요. 사랑했을 뿐이고 좋은 부모가 되고 싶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여러분 자신을 지우는 이유가 되어서는 안 돼요. 자녀를 사랑하되 자신을 잃지 마세요. 기다리되 무너지지는 마세요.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고 나쁜 부모가 되는 게 아닙니다. 거절한다고 사랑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거리를 둔다고 관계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거리가 여러분을 지켜줄 거예요. 변화는 천천히 찾아옵니다. 어쩌면 자녀가 달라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지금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